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전도사 강철 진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훈련소에서 육 주 훈련을 마치고 나면 인바디 측정 결과는 얼마나 달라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가 코로나로 인한 집콕 생활이 이 년째가 되지요. 그래서 전 코로나 초기부터 집에서 운동을 하려고 운동기구들을 준비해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제가 운동한 기록들을 좀 살펴보면요. 지난 일월 달은 이렇게 이십사 일 동안 운동을 했습니다. 이월 달은 이십오 일 동안 운동을 했고요. 운동하는 방법은 삼분할 운동, 즉 하루는 가슴 복근 운동, 두 번째 날은 등팔 운동, 세 번째 날은 어깨 다리 운동, 이렇게 하고 스쿼트를 삼백 번 추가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는 이십이 일 동안 운동을 했는데 스쿼트를 하루 오백 번씩 아주 제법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사월 달은 이십사 일 운동을 했는데요. 역시 삼분할 운동법으로 하고 스쿼트는 오백 번을 계속 해왔습니다. 오월 달은 십육 일 동안 운동을 했네요. 아하, 오월 달은 좀 운동을 얼마 못했네요. 예, 오월 달은 십육 일 운동을 했고, 그 다음 유월 달 되면은, 아하, 유월 달 되면 십사 일밖에 운동을 못했고, 에, 이거는 뭐 운동을 너무 못했네요. 그리고, 에, 둘레길 산책하는 것, 둘레길 산책하는 것을 막 운동으로 포함시켜서, 어, 겨우 십사 일 운동을 한 거로 돼 있네요. 칠월 달은, 에, 십팔 일 동안 운동을 한 거로 되어 있네요. 에, 칠월 달부터는 날씨가 무더워 가지고 아침에 운동을 좀 시도해 봤습니다. 팔월 달은 십 일 동안 운동을 한 거로 기록이 돼 있네요. 어, 주로 그것도 아침에, 아침에 운동을, 예, 시도했습니다. 이렇게 팔월 달 날씨가 덥긴 하지만 운동을 십 일밖에 못한 것을 보면서, 아, 이거 이래서는 정말 현상 유지도 어렵겠다 하는 생각과 함께 어떤 계기를 마련해서 새로운 출발을 모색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차에 드디어 구월 이십일일 추석날인데요. 이날부터 하루 만보 걷기 백 일 프로젝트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꾸준히 만보를 걷는데, 아, 여기는 두 번째 날은 만보가 아니로 돼 있네요. 그러나 이것은 걷는 중에 핸드폰이 배터리가 방전돼서 기록이 안 됐습니다. 첫째 날과 똑같은 코스를 걸었으니까 그 두 번째 날도 만보를 걸은 셈입니다. 그래서 단 하루도 만보 걷기에는 예외 없이 실천을 했습니다. 시월 달이 되어서도요, 만보 걷기는 꾸준히 이제 했는데 이십 일이 넘게 되니까 만보 걷는 것이 아주 단조롭고 싫증이 나더라고요. 만보 걷기마저 중단한다면 이건 정말 난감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급기야는 시니어 훈련소를 차리고 거기서 육 주간의 훈련을 시작하게 됩니다. 시월 이십오일부터 시니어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은 기록들입니다. 십일월도 시니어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으면 만보 걷기는 저절로 실천하게 되도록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아, 여기 가끔 보면은 훈련 받지 않은 표시가 있는데 이것은 미세먼지가 아주 나쁘든가 비가 많이 온 날은 할 수 없이 실내에서 만보 걷기만 한 기록입니다. 십이월 사일 날 드디어 육 주간이 시니어 훈련소에서 훈련이 끝납니다. 바로 그 다음 날 인바디 측정을 했는데 지난 유월 삼십일 날 인바디 결과와 십이월 오일 날 인바디 결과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인바디 결과지는 육 주 훈련 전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날 측정한 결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인바디 결과지는 육 주 훈련 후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오일 측정한 인바디 결과입니다. 육 주 훈련 전과 후 인바디 측정한 결과를 엑셀 한 화면에 정리해 봤습니다. 육 주 훈련 전후 비교표를 보시면요. 먼저 체성분 분석입니다. 키는 백칠십, 훈련 전이나 훈련 후나 변함없이 그대로입니다. 체중은 훈련 전에는 칠십칠 점 삼 킬로그램였고 훈련 후에는 칠십칠 점 이 킬로그램, 영 점 일 킬로그램가 줄었네요. 골격근량은 삼십오 점 팔에서 삼십칠 점 사, 일 점 육 킬로그램가 늘었네요. 긍정 변화라고 하겠습니다.
체지방량은 십사 점 이에서 십일 점 사로 이 점 팔 킬로그램가 줄어들었네요. 역시 긍정적인 변화라 하겠습니다. 체수분은 사십육 점 삼에서 사십팔 점 일로 일 점 팔 늘었고 긍정 변화라 보겠습니다. 제지방량은, 제지방량은 체중에서 체지방량을 뺀 것을 제지방량이라고 하는데요. 훈련 전에 육십삼 점 일에서 훈련 후는 육십오 점 팔로 이 점 칠 킬로그램가 늘어서 역시 긍정적인 변화라 하겠습니다. 단백질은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점 영, 영 점 오 증가, 역시 긍정 변화라 하겠습니다. 무기질은 사 점 이육에서 사 점 육구, 영 점 사삼 증가한 긍정 변화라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비만 진단을 보시겠습니다. 비엠아이는 훈련 전이나 훈련 후나 이십육 점 칠로 변함없습니다. 체지방률은 훈련 전이 십팔 점 사에서 훈련 후 십사 점 팔로 무려 삼 점 육이나 감소한 긍정 변화라 하겠습니다. 복부 지방률은 영 점 팔이에서 영 점 칠오, 영 점 영칠 감소한 긍정 변화를 보였습니다. 기초대사량은 천칠백삼십삼에서 천칠백구십으로 무려 오십칠이나 증가한 획기적인 긍정 변화를 보였습니다. 다음엔 부위별 근육을 보시겠는데요. 왼팔은 표준에서 표준으로 큰 변화 없습니다. 오른팔도 표준에서 표준으로 큰 변화 없습니다. 몸통도 표준에서 표준으로 큰 변화 없습니다. 왼다리는 표준에서 표준 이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오른다리도 표준에서 표준 이상으로 역시 긍정적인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엔 부위별 체지방인데요. 왼팔은 표준에서 표준 변화 없습니다. 오른팔은 표준에서 표준 현상 유지입니다. 몸통은 표준 이상에서 표준으로 긍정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왼다리는 표준에서 표준 변화 없습니다. 오른다리도 표준에서 표준 변화 없습니다. 내장 및 조절을 보면은요. 근육 조절은 훈련 전에는 그대로 좋다 했는데 훈련 후에도 그대로 좋다. 예, 큰 차이 없습니다. 지방 조절은 훈련 전에는 삼 점 일 킬로그램를 빼라고 했고 훈련 후에는 그대로 좋다. 삼 점 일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획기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내장 지방은 훈련 전에 오였는데 훈련 후에는 사로 내려와서 역시 긍정 변화를 보였습니다. 끝으로 신체 발달 점수 또는 인바디 점수를 보면요. 훈련 전에는 팔십육 점이었는데 훈련 후에는 구십이 점으로 무려 육 점이 증가하는 괄목할 만한 긍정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상 스물여섯 개의 항목을 비교해 봤는데요. 현상 유지한 항목이 열 개, 긍정적인 변화를 이룬 항목이 열여섯 개, 부정적인 변화를 보인 항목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정도의 변화라면 육 주간의 훈련이 큰 효과가 있었다고 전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생각은 어떠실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영상은 만보 걷기가 제일 쉬웠어요 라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